아멘. 오늘 이 비밀이 크도다, 이 비밀이 크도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남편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남자분들은요, 노력을 인정받고 또 존중받고 있음을 느끼게 해주는 말을 기뻐한다고 해요. 예를 들어, 당신 덕분에 우리 가족이 행복해요. 당신은 나의 가장 든든한 지원자예요. 당신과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당신을 만나서 정말 행복해요. 네, 남자분들이 좋아하는 그러한 멘트라고 합니다. 또한 아내들이 남편들에게 가장 듣고 싶어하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에 대한 것인데요. 또 여자들은 특히 사랑이나 예쁘다는 말을 좋아한대요. 자주 해주세요. 그래서 특히 여자들은 나 사랑해? 이렇게 자주 물어보죠. 남자들은 자꾸 뭘 물어봐. 다 알잖아. 얘기를 안 해줘서 <laughs> 싸움이 많이 난다고 합니다. 여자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 사랑해. 그리고 예쁘다는 말, 우리 자기가 제일 예쁘지. 그 다음에 세 번째, 공감하는 말. 저런, 그랬구나. 속상했겠다. 오늘 그런 일이 있었어? 엄청 좋았겠네. 이런 공감하는 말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남자와 여자가 또 좋아하는 말은 각각 달라요. 우리가 부부 사이에 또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 사람을 존중하는 말, 그 사람이 좋아하는 말을 해주는 건 이렇게 관계에 있어서 너무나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부부 관계에 대해서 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요. 이 관계가 어떤 비밀이 있는지 말씀을 알아가려고 합니다. 바울은 어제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의 그 실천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를 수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아내는 남편을 복종해야 된다고 했는데요. 그 복종이 말뜻이 좀 되게 강압적으로 보이는데, 먼저 남편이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그 기반 안에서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남편이 아낌없이 자신의 아내를 사랑한다는 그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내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질서 안에서 남편을 존중해야 되는 것을 어저께 그 권위를 인정해야 되는 것을 어저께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요, 바울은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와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밀접한 관련이 있고 어떠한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자, 28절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남편은 아내를 향해 사랑할 때의 그 기준이요, 자신의 몸을 사랑하는 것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몸의 신체에 어디가 있을까요? 뭐 코도 있겠고요, 머리도 있겠고요, 입도 있겠고요, 팔도 있겠고요, 다리도 있고요. 내 몸을 안 사랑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내 신체이기 때문에. 그것처럼 내 신체에 붙어있는 그 부위처럼 그렇게 아내도 내 몸으로 여기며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은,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은 반드시 남편으로서 이행해야 할 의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제 조건은 예수님이 교회를 그렇게 자신을 내어주시며 아낌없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받은 남편이라면 그런 사랑을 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어떤 부부 관계를 통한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또 어떤 관련이 있는 말씀인지 더 깊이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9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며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인간이라면 누구나 자기 육체를 사랑하고 양육하고 보호합니다. 또한 자녀들도 아낌없이 양육하고 보호하기를 애쓰지 않죠. 그런데 아내에게도 그렇게 하라고 오늘 성경 말씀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자기 몸에 대해 이와 같은 애정을 가지고 돌보는 것이 당연하기 때문에 자기 아내를 내 몸처럼 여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이 남편들은 자기 몸과도 같은 아내에게 자신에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동일하게 함으로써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보이신 사랑을 나타내는 것이 당연하다고 오늘 말합니다. 성도로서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통해 그리스도와 교회에 계시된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을 여러분들이 깨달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향한 교회를 뭐라고 그러죠? 신부라고 하잖아요. 거룩해져야 한다고 하잖아요. 그 비밀이 여기 부부와의 한몸된 그 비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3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왜냐하면 이기 때문이라는 접속사 호티라는 단어로 시작하는데요. 원어는 이는 바로 앞절의 하반절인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양육하고 보호하는 이유가 바로 교회인 우리가 그분의 몸의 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자꾸 부부의 관계를 교회와 그리스도의 밀접한 관계로 유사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남편이 자기 아내를 사랑해야 하는 이유가 자기의 몸의 지체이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얘기하고, 우리 몸 안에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눈, 코, 머리, 팔, 다리 여러 가지 기관이 있듯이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교회의 한 지체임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부로서 한 몸의 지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연속해서 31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사람이 어렸을 때는요, 부모님과 함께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장성하여서 결혼을 하면 이제는 부모님으로부터 독립되어 부부가 한 공동체를 이루게 됩니다. 경제적, 정신적, 육체적으로 한 몸이 되게 되는 거죠. 결혼을 통하여 함께 결혼하여 아이를 낳고 이룬다는 말임과 동시에 결코 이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운명의 공동체가 된 것을 말합니다. 부부 관계 역시 교회도 예수님과 이제 연합이 되었기 때문에 뗄래야 뗄 수 없는 아주 밀접하고 긴밀한 관계가 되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32절의 말씀입니다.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본절에 언급된 이 비밀에 해당하는 미스테리온은 미스테리라는 말이 있죠. 이 원어에서 나온 것 같아요. 영어도. 그래서 결혼 관계에 대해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신비롭고 오묘한 관계를 말하는 것으로 봄이 타당합니다. 교회와 그리스도와의 관계는 마치 한 몸을 이룬 남편과 아내의 관계에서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가 남편을 공경하고 존중하는 것과 같은 관계라는 것입니다. 이는 반대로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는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와 너무 동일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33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과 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여기에서 바울은 아내에게 남편을 경외하라고 말하고 존경하라고 말하는데 이에 해당하는 포베타이라는 단어는 강압적인 것이 아니라 사랑을 기반한 권위에 대한 인정에서 나오는 공경과 존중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외는 교회가 주님이 먼저 자신을 내어주신 사랑을 깨닫고 그리스도에 대한 경외와 비슷한 것에서 나왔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시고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시죠. 그런 사랑 때문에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왔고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우리가 교회를 섬길 수 있는 거죠. 그 기반의 기초가 하나님이 먼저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랑을 이룰 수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랑은 자기 만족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유익을 위해 희생하는 사랑을 말합니다. 이러한 또 이와 같이 그리스도와 교회 사이에 이런 신비한 연합한 관계에서 상호 사랑, 존중과 경외의 모습을 부부 사이에 적용시켜 본다면 남편은 아내를 자신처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라고 계속적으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은 결국 부부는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명령하시고 짝지어 주신 것이며 남편과 아내에게 모두 부모를 떠나 독립적인 이제 한 몸을 이룬 공동체가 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와 교회가 곧 머리와 몸체인 것과 같이 부부관계 역시 하나된 통일된 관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는 계속 통일에 하나가 되는 것, 교회가 통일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우리의 죄로 인해서 타락하고 깨어있고 단절된 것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는데 그 하나를 이루는 가장 기초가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가정의 남편과 아내가 이런 주님의 사랑을 기반으로 해서 하나가 되고 그 하나가 된 공동체가 교회를 이루어 하나가 되는 것이, 그래서 주님을 닮아 거룩함을 이루는 것이 주님이 하나를 이루고 싶어하는 꿈과 소망임을 이 신비로운 연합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부가 피상적인 관계보다 더 넓고 깊은 관계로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도 놀라운 비밀인 거룩과 사랑을 이루어가는 영광된 자림을 우리가 알고, 남편은 아내를 내 몸처럼 내 신체의 일부처럼 사랑하기를 애쓰시고 아내는 남편을 존중함으로써, 아까 남편이 존중하는 말 제가 전해드렸잖아요. 그런 말을 오늘 작은 실천은 아마 남편이 있으신 분들은 해보시면, 남편이 없는 분들에겐 가족에게 한번 해보시면 오늘 가정이 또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이루어 이렇게 작은 하나의 실천이라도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또한 없으시다면, 저와 같이 없으시다면 가족에게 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한몸된 가정을 이루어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이 시간 하나님, 남들은 잠들어 있는 이 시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몸된 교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부부가 얼마나 소중하며 하나님이 얼마나 연합되기를 원하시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들었습니다. 하나님, 남편은 아내를 정말로 자기 몸처럼 사랑해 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아내는 남편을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그 권위를 인정하며 존중하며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 이 세상은 가정을 깨어지고 가정이 연합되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 몸된 교회에 소속된 가정들은 온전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어가는 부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또한 우리의 몸된 교회가 그렇게 연합, 한몸됨을 애써 이루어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가정에 돌아가서 작은 실천을 우리 가족들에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 작은 실천을 통해서 우리의 가정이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세 가지를